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해행위 취소소송에서의 상대방은 채무자는 제외가 되고 목적물을 가지고 있는 수익자 또는 전득자입니다. 특히 전득자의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도 취소되는 법률행위는 채무자와 수익자의 법률행위입니다. 다만 그 법률행위로 결과, 그러니까 사해행위 취소 후 결과는 채권자와 전득자 사이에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송 후 상대방은 채무자는 제외가 된다. 그리고 취소되는 법률행위는 채무자와 수익자의 법률행위지 수익자와 전득자의 법률행위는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자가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려면 사해행위로 인하여 이익을 받은 자나 그 전득한 자를 상대로 취소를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 것으로서 소송을 제기할 수는 없고, 채권자가 전득자를 상대로 사해행위 취소와 함께 책임재산의 회복을 구하는 사해행위 취소 후소를 제기한 경우에는 취소 후 효과는 채권자와 전득자 사이의 상대적인 관계에서만 생기는 것이고, 채무자 또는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법률관계는 미치지 않는 것이다. 결국 취소 후 대상에 되는 사해행위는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에 행하여진 법률행위에 국한되고 수익자와 전득자 사이의 법률행위는 취소 후 대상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것입니다. 이 점 명심하셔가지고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할 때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